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강의 정유역학 정유 정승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의 출생 월별 사회환경, 내가 사주상 살아가고 있는 사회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가느냐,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토끼띠의 이제 먼저 특성. 일에 대한 욕심이 많다. 재치가 있으며 사회에서 필요한 일의 중심에 서며 온순한 듯 강기가 있어 계획한 일을 주도적으로 해결하며 일이 치밀 명석하다. 인정이 많고 똑똑하며 야망은 대단하지만 겉으로는 쉽게 나타내지 않는다. 외면은 온순하게 보이나 승부의 기질을 내재하여 조돌성과 무한한 생명력을 자랑한다. 토끼가 일경 연약하게 이렇게 표시는 돼 있어요. 근데 실제로 가장 생명력이 강한 그러한 생명력과 의지가 강한 그러한 띠의 특성입니다. 봄의 중심에 있어요. 오행으로 나무를 나타냅니다. 색깔로는 진푸름, 방위는 정동쪽, 목나라의 대장, 목. 활용, 발전, 순수한 끈기, 창조, 섹시, 섹시, 대장. 일을 멋지게 열심히 해간다 해서 섹시고, 또 이게 거기에 또 부드러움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형이상학적, 형이학적 섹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이제 사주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이제 보게요. 먼저 사주의 구성을 <clears throat> 보기 전에 공부할 게 있습니다. 공부할 게. 공부할 게 있는데 1분 10초만. 이것을 또 간단하게 알아야지, 좀 들어봐야지 이제 이 다음을 쉽게 이해하고 가거든요. 그래 빨리빨리 진행되니까. 지금 토끼띠란 말입니다. 토끼띠는 이제 정동을 차지하고 있죠. 이 토끼띠하고 호랑이띠하고 용띠는 동쪽을 상징하고 봄을 상징하며 목을 상징합니다. 뱀띠하고 말띠하고 양띠는 여름을 상징하며 화를 상징하며 그리고 남쪽을 나타냅니다. 원숭이띠, 닭띠, 개띠는 그러니까 신유술월이죠. 신유술월은 금을 상징하고 가을을 상징하고 서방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해자축, 돼지월, 돼지, 쥐, 소죠. 겨울을 상징하고 수를 상징하고 그리고 북방을 상징을 합니다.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네 그룹이 있어요. 각 그룹들 간에는 이게 케미가 합이 잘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학연, 지연, 혈연 관계처럼 그런 식으로 서로가 잘 맞는다, 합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토끼띠를 이렇게 이제 녹색으로 해놨죠. 돼지띠, 양띠. 세 띠가 서로 운동성이 같아요. 토끼를 중심으로 해서 목의 제국을 형성합니다. 문화를 열어가는 거예요. 세상을 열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닭을 중심으로 그 반대 기운이 소와 뱀이 이렇게 소위 금의 제국을 이루어 가려는 그러한 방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과 개와 호랑이가 화의 제국을 만들어 가려는 그러한 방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쥐와 원숭이와 용이 수의 제국을 이루어 가려는 그러한 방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행의 흘러가는 방향성 네 가지죠. 목, 화, 금, 수. 그리고 사계절이 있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네 그룹, 네 그룹, 네 그룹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서로 합이 잘 맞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각각이 어떻게 형충, 파, 해합 등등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설명하면 이제 학문이 되어버리니까 이제 지나가고 이렇게 기본적으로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설명을 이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자, 보시죠. 사주는 연, 연, 월, 일, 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은 사주를 모르면은 그냥 어플에서 보면은 자기 생년을 넣으면은요, 그거 사주 그냥 쉽게 봐요. 자, 본인은 사주에서 가장 중심은 이 천간에 있는 일의 두 글자 중에서 우쪽 글씨고, 밑에 글씨는 부인, 배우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 자체가 본인이에요? 그건 다 남이겠죠. 이렇게가 또 본인이에요? 이건 여기 또 남이겠죠. 이렇게가 본인입니다. 전체 사주가. 자, 그러면서 여기서 본인으로 봤을 때 연과 월은 사회적 환경이에요. 사회적 환경. 사회적 환경만 내가 얘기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해석이 많은데 일단 사회적 환경을만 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 이제 하나 갖고도 하루는 해버리니까. 여기는 지금 현재 가까운 뭐 일, 여기는 회의랄지 먼 일, 큰 일, 좀 적은 일, 항상 여기서 살아가는 곳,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이건 전체가 서로 사회가 이 속에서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끝을 이 사회가 환경이 어떻게 되느냐? 이 본인 입장에서 이 사회를 봤을 때, 내가 사회에 진입했을 때 사회는 어떤 형태를 띠고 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토끼띠가 인월이 됐어요. 호랑이 달에 태어난 겁니다. 여기서 이제 양력 2월, 음력 1월생이라고 해놨는데요. 이것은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이게 전부 다. 정확하니 자기가 이제 띠는 아는데 자기가 정확하니 몇 월 달에 태어났는가 이 글씨를 봐야 돼요. 그 만시력을 보면 안다, 보면은 무슨 달에 태어났는가 밑에 글씨를 보면 아는 겁니다. 자, 그런데 80%쯤은 그냥 이렇게 봐도 돼요. 80%쯤은. 근데 이게 있어요. 사주라고 우리가 했을 때 양력? 양력이 아닌 건 다 알아요? 음력이라고 이제 알고 있죠? 이것도 틀린 얘기입니다. 사주는 천체, 우주, 별자리, 역학관계 이런 얘기들이에요. 역학관계의 기운의 흐름이에요. 이 학문이단 말입니다. 음력도 아니고 양력도 아니에요. 이 천체 우주의 별에가 양력으로 얘기하는 태양도 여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음력으로 얘기하는 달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자기가 지금 인월에 태어났어요. 근데 그 다음 달은 묘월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월세행 봐버리면요. 아까 천체 우주가 돌아간 것은 주로 보편적으로 4일, 5일, 뭐 6일 이 근달에서 이쪽은 인월이고 이쪽은 묘월이고 그런단 말입니다. 날짜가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 그리고 이제 공달이 들어가 버린 경우 있잖아요. 그럼 뭐 한 달이 틀려버리고 그러거든요. 옛날에 좀 이런 비슷한 걸 풀어놨는데 뭐 달이야 뭐인 자기는 뭐이냐 막 물어보면 만시력 일일이 봐갖고 그거 모릅니다. 얼렁이. 저희들도 봐야 돼요. 공달인가 아닌가 등등. 그러니까 이제 만시력 달력 딱 보고는 지금 어플이 있으니까 좋아. 딱 보면은 아 내가 진월에 태어났구만 하면서 딱 이거 보는 거야. 자, 그런데 지금 내가 이게 쭉 설명해 갈 거인데 어머니 나는 지금 쫙 12월인데 언제 그걸 다 엮어 보고냐. 피 가고 12월 들어가서 봤잖아요. 그러면은 뭔 말이요? 이거 대답을 뭔 말이요? 여기 전반기에서 이제 설명을 다 하고 갈 거예요. 끝에 가면 아까 이런 얘기였죠? 아시겠죠? 하면서 이제 대강 이해 갔으니까 거기서는 그냥 금방 지나가 버리거든요. 밑에 쪽은. 그래서 다 아니까 여기 쭉쭉 들어봤다면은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또 여기서도 이것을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토끼가 몇 월 달에 태어났다. 이것은 변함이 없는 거잖아요. 여기서 설명을 할 때 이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관계를, 이 본인 입장에서 이 사회 관계를 얘기하는데 이 관계성을 서로 정확하게 이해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쭉 듣다 보면은 쭉 다 이 토끼띠하고 이 각 달들하고의 관계를 쭉 이해를 하다 보면은 이것이 이렇게까지 확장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토끼띠 입장에서 소해가 됐다? 그러면 소 그거 들어보면 돼요. 아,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용해가 됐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이 이 용해에서 이게 같은 맥락으로 움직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것을 제대로 알면은 아, 무슨 연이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겠네, 내 사회가 이렇게 이제 이해가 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봄이에요. 봄. 인묘진 아까 봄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는 형제, 학연, 지연, 혈연. 그래서 이렇게 딱 합이 맞아요. 방합이라고 그래요. 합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 사회는 합이 맞아서 형제, 이 혈연지연, 학연처럼 잘 돌아가는 사회를 사회야. 나는 지금 본인 여가 있잖아요. 내 날이 이렇게 이 사회를 내가 봤을 때 잘 돌아가는데, 그럼 내가 이 사회를 갔을 때 내가 여기서 같이 형제 자매처럼 잘 어우러지고 사느냐? 그것도 별개 문제예요. 만약에 인오 만약에 5월에 태어났다고 가정을 해, 5월, 그러니까 인월인데 토끼가 호랑이 달에 태어났어요. 인월에. 근데 날이 말날이야. 이게 날이 본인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는 사회잖아요. 내가 그러면은 여기를 인오술 합이 됐잖아요. 여기는 인묘진 합이 됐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묘파가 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멀리 있고 외국 나가냐 그럼 일이 좀 안 되고 가까운 데 일은 잘 된다 이런 말이요. 네? 그런데 신일날 태어났어. 원숭이날. 그러면 인신충이죠. 가까운 데는. 묘신 기문이죠. 자기 가까운 데 일도 이게 지금 복잡한 거야. 자기 사이에 들어가면은. 자기는. 여기는 합이 잘 돼서 잘 돌아가고 있어. 근데 내가 여기를 들어가면 막 피곤한 거야. 나하고 부딪히는 거지. 나하고. 지들끼리는 잘 놀아도. 근데 여기서 이 다음 글자가 뭐 있냐, 천간에 뭐가 있냐, 실망할 것 없어. 이렇게 해서 짝짝짝 하냐 그러면 복잡한 속에서 내가 머리 기가 막히게 써갖고 딱 돈 닦아마시 해보고 이런 상황이 전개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사주 풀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아, 내 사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내 사회가 돈이 되냐 밥이 되냐 떡이 되냐 그 차원이 아니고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2월달 묘 토끼가 토끼달에 태어났어. 나도 토끼 목나라 대장이고 니도 토끼 목나라 대장이야. 그러니까 사회가 토끼같이 이렇게 아주 생명력 끈질기고 열심히 살아간 놈들이 많아. 근데 니 잘났다 나 잘났다 하면서 같이 살아가는 거야. 그러면서 니 잘났다 나 잘났다 하니까 이거 형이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서로 의견이 부딪혀. 부딪히는데 이것을 서로 조절을 해. 그러면서 발전해 가는 거거든요, 이게. 어? 이러한 사회를 살고 있어. 그러니까 사회 나가는데 그냥 니 잘났고 나 잘났고 잘난 척 한 놈들이 막 있고 하면서 서로 의견 충돌이 되면서 근데 그 의견 충돌 해봤자 그 서로 합의가 되고 잘 진행이 된다고 딱 생각하면 돼. 그냥. 그거 머리 싸맬 것이 없어요. 이거 다 돌아가는 게 그렇게 되어갖고 있어요. 그리고 진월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토끼가. 이거보다 이제 묘진 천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회는 은근히 사람 옆구리 치는 거의 뒷담화도 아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은연히 살짝 그 사람 가시는 거 그런 놈들이야 주로. 그럼 용이니까 아주 활동이 버라이어티해. 여러분 성격이 짱짱하고 그런 사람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이게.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어? 보니까 우리가 같은 봄이잖아요. 봄에 맨 처음에는 그 사람들이 만나고 한 사람들이 서로 좀 삐득삐득 하다가도 나중에 하냐 그러면은 결국에 가서는 우리는 한 혈연 지연 학연이야. 우리는 한 팀이야 하고 굉장히 잘 돌아가는 거야. 안 돌아간 듯 하면서 뒤통수 친 듯 하면서 잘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뱀달에 태어났어요. 토끼가. 여기서 이제 역마고 해갖고 굉장히 이 사이는 역동적이고 굉장히 바빠요. 근데 토끼는 나는 원래 목이거든. 파란색이잖아요. 근데 나는 봄이니까 목이거든. 내가 아까 그랬죠? 돼지띠하고 토끼띠하고 양띠는 목의 운동성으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마지막에 가서는 나는 목으로 가거든. 이런 상황이에요. 오직 원이 목이야. 목나라 대장이야. 토끼는 목나라의 대장입니다. 토끼의 쫄병들은 돼지하고 양이 있어요. 토끼를 중심으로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비암달이단 말입니다. 비암은 어떻게 되냐면은 난 여름이, 여기는 여름입니다. 나는 여름이니까 화거든. 사실 화잖아요. 근데 여름이니까 화거든 또. 근데 나는 뱀하고 닭하고 소가 금운동을 한다 얘기합니다. 금운동을. 그러니까 금목이잖아요. 목나라 대장이고 뱀은 나중에 바뀌어갖고 뱀 다른 운기가 바뀌어갖고 금으로 바뀌어져. 이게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야. 그래서 서로 갈 길이 달란 것 같아. 뭐가 좀 잘 안 돌아가. 그런데 이 안에가 딱 보면 합이 들어있어요. 또 그런 속에서 합이 되려면 이렇게 되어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찌글빠글 하면서도 이렇게 걸쳐서 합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돌아가는 사이다 이 말이에요. 딱 현상을 보면은 아, 그러려니 하고 그러시면 됩니다. 그냥 말달에 태어났어요. 토끼가. 토끼는 나는 목이야. 근데 봄이니까 나는 목이야. 내가 가는 마지막 길도 나는 목이야. 목나라에 나는 캡틴이야. 딱 하는 거야. 근데 말 이걸 보니까 나는 말화거든? 근데 난 여름이니까 나도 화야. 근데 내가 최종적으로 가는 길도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화의 운동 속으로 종착지로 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이제 목나라 대장, 화나라 대장인 거예요. 이게. 둘 다 대장. 여기도 대장. 둘이 대장끼리 딱 만나니까, 아, 너도 잘났어. 나도 잘났어. 이 사이는 잘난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자기 중심으로 뭔 일을 하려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서로가 대장하려는 사람들이 피곤해. 자, 그런데 이 둘의 관계가 이거 이제 파살이라 알거든요. 근데 서로 대장이기 때문에 너 잘났다 나 잘났다 하는 거야. 근데 말이 그러니까 가까운 데 쪽 사람들이 큰 쪽에다 양보를 해야 되는 거야. 목생화잖아요. 이런 기운이 있으니까 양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너도 대장, 나도 대장에서 너도 잘난 척 하잖아요. 그러면 서로가 찌글박을 하면서 여기는 첫 번째는 깨진다는 거. 깨진다. 핫도치다가 펴틀려버려서 깨진 거잖아요. 그럼 모든 거에 다 깨지게? 그게 아니에요. 서로 잘난 척 하면서 항상 자기 점검을 해. 자기 점검. 불나라고 목나라고 싸움을 하는데 서로 이기기 위해서 자기 점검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점검을 해서 반성하고 발전하는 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자기가 대장 기질이 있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가 항상 자기를 체크를 해. 그러면서 자기가 발전하는 거야. 이 사회가 그렇게 엮어진 거야 또. 자, 양달이에요. 토끼가. 토끼는 오직 나는 오직 목이야 이거잖아요. 양은 나는 토거든. 근데 여름이니까 나는 화야. 근데 마지막에 가는 길은 목이거든. 돼지, 토끼, 양 이게 목나라로 간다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we are the world. 우리는 한 팀이야. 꿍짝이 아주 잘 맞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꿍짝이 잘 맞아. 사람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근데 돈으로, 돈 얘기하면 우리가 쉽잖아요. 경일간이라고 했을 때 여기는 돈바다예요, 돈바다 그냥. 여기는 인성이면서 관을 찾고 있고 돈바다에 있는 거야, 이 사람이. 목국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인성이가 머리도 기가 막히게 좋은 거야. 그리고 또 잔머리도 막 써. 아까 서로가 짝이 잘 맞는 얘기도 하고 이 경영관 있을 때 나타나는 특성하고 좀 다른 얘기입니다. 그런데 경신, 경신이라고 했을 때 일단 아니구나. 신이면 합이 꽉 돼버리는구나. 아니, 이렇게 봅시다. 내가 지금 나가 경신이야. 내가 이 사회를 같이 이제 내가 이 사회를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저들끼리 잘 어울리고 있는데, 근데 나는 이 가까운 데하고는 미신 우합이단 말이에요. 굉장히 합이 잘 맞는 거야. 그러니까 사회에 딱 지출하는 거야. 그래갖고 짝이 잘 맞아갖고 여기서 돈 막 벌어먹는 거야. 근데 여기서 묘신 기문이라 해갖고 이건 기문 원진 관계야. 아니 돌아버리겠어. 좀 큰 사이즈 일 하려고 하면 막 돌아버리겠어. 근데 첩자가 있어갖고 같이 또 합을 하면서 일을 막 자기가 돈 좀 쓰고 일이 잘 돼가. 일이 잘 돼간 판에 이렇게 잘 돼갖고 잘 가는 거야.
근데 또 뭔 자가 있냐에 따라서 이것을 딱 엎어먹고 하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근데 아무튼 이러한 얘기예요. 지금. 여기를 다시 한번 써놓은 것은 이제 가을 겨울을 가는 거예요. 원숭이 달부터 가는데 또 이것도 여기는 사회적 환경을 내가 얘기하고 있어 이 말 하려고 이거 써놓은 거예요. 나는 본인은 태어난 날이 본인이요 그 말 하려고 써놓은 거예요. 자꾸 까먹을까 봐. 이 하다 보면은 학생들이 까먹거든. 뭐 하고 있지 하고. 그래서 내가 적어놓은 거예요. 토끼가 원숭이 달에 태어났어. 둘이는 그 기운이 살짝 비끼친단 말입니다. 그래서 기문원지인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이론적으로 설명하면 상당히 긴데 그러면 강의 길어지니까 기문원지인은 천재 아니면 또라이야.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 집중. 이 사람이 사회에 나가면은 이 사회는 천재 아니면 또라이들이 있다는 얘기야. 그냥 그거 서로 막 앞담화 뒷담화 까고 복잡한 사회야. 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아주 그 서울대 학생들이랄지 고시 같은 학교하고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왜? 집중 천재잖아요. 공부 딱 이렇게 봐보자고. 공부에 집중해 천재가 그러면 무조건 못 이룰 것이 없어요. 연구 분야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근데 이 사회는 가면은 나도 또라이, 니도 또라이. 내가 천재적인 사람이다 그냥 주위에 천재적인 사람만 많이 있어. 같이 어울리니까. 내가 근데 공부도 안 하고 막걸리나 마시고 어쩌고 대강 그랬다 가면은 내 주위 사람들이 전부 다 앞담화 까고 뒷담화 까고 아주 피곤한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닭달에 태어났어. 닭달에. 토끼는 여가 있었어요. 아까 그림에서 닭은 여가 있었어요. 정반대로 딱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정반대로 총을 서로 빠방 쏘는 거예요. 요거 닭은 오직 금이야. 금나라의 대장. 토끼는 오직 목이야. 목나라의 대장. 두 대장끼리 만났으니까 뭐 보통 일이겠냐고 이게. 근데 경, 요, 경, 묘, 묘, 식, 수, 수, 묘, 수, 개. 개면은 식신과 편인이 만났어. 도식이구나. 이런 것도 안 되겠는데. 아무튼 이런 구조가 이렇게 해서 서로 충해가지고 이 사회가 찌글빠글 찌글빠글 되는 거야. 근데 그 속에서 나는 둘이 부딪히고 있는데 내가 연놈하고 합해서 닦아먹고 가까운 사이에 연놈하고 해서 닦아먹고 요리해서 요리 닦아먹고 이런 어떤 구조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회는 찌글빠글 되지만 나는 각계격파를 해야 되는 이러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역동적인 그런 사회가 되는 거예요. 술, 묘. 이것은 이제 육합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이제, 여긴 가을이잖아요. 이것은 더 갈 것이 없이 그냥 육합이라고 하는 거 있어요. 묘는 봄처녀입니다. 그냥 봄처녀요. 술은 산중도인이에요. 산중도인. 봄처녀하고 산중도인이 만났어. 그러면 어쩌겠습니까? 아주 짝이 잘 맞아불겠죠. 사회가 잘 돌아가는 그러한 사회다 이거입니다. 겨울입니다. 돼지 달이에요. 토끼띠입니다. 돼지는 해, 묘, 미 해갖고 돼지, 토끼, 양이 이게 목운동한다 했지 않습니까? 나는 오직 토끼는 목이야. 목나라를 시작하는 놈이 이 돼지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도 시작도 하고 같이 합의도 잘 되고 해갖고 이거 잘 돌아가는 그러한 형국이란 말입니다. 자하고 묘하고 있어요. 자는 수나라의 대장이에요. 맨 위에가 쥐가 있었죠. 자가. 여기 동쪽에는 토끼가 있었어요. 쥐도 대장. 기운이. 토끼도 대장이야. 그러니까 서로 대장들에서 서로 잘났다. 그래서 아까 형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서로 조절해서 발전한다고 그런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소달이에요. 토끼띠가. 토끼띠는 오직 목이죠. 소는 나는 토거든. 근데 겨울이니까 수단 말이야. 그런데 나는 마지막으로 가는 길이 금나라로 가는 거거든. 이런 구도가 있는 겁니다. 이런 구도가. 자, 그러면은 이 소는 뱀과 닭과 소가 금국을 형성한다고 그랬어요. 맨 처음에는 목에서 토를 목국도 할 것 같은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이거 금으로 바뀌어갖고 나를 치고 달라드네.
그러니까 이 관계는 짝이 안 맞는 관계야. 짝이 안 맞는 관계. 짝이 안 맞는 관계. 완전히 충도 아니고 찌그닥 빠그닥 찌그닥 빠그닥 좀 걸친 듯이. 그래갖고 사회가 잘 돌아가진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사회가 잘 돌아가진 않는다고 해서 걱정을 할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이 축이 어떤 경우냐면 사묘, 사묘, 사일축, 4월에 태어났다 하면은 이것은 사달, 사일, 날짜가 4일이에요. 사축합이죠. 사묘 격각인데 을경합이죠 이게. 그러니까 내가 따로따로 각계격파해서 이 사회를 진출해서 진출할 수가 있어요. 합이니까. 내가 이 가까운 사회로는 아주 케미가 잘 맞게 들어가서 내가 짝 꼬라먹고, 먼 사회는 큰일은 겉으로는 아닌 듯이 하면서 속에서 쫙쫙 땡겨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 사회는, 근데 이 사회는 따로 논다. 따로 노니까 복잡할 것 같잖아요. 근데 나아가 기준으로 어떻게 가느냐. 이런 것이 중요한 거예요. 좋아요, 구독은 반드시 필수하셨을 것이고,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